일단 보면은 얘들아, A의 그러니까 마이너스 3분의 5의 역수는 A고 B의 역수는 뭐 이거다라고 나와 있는데 얘들아, 주어진 식부터 바꿔. 주어진 식. 주어진 식은 얘들아, A 나누기 B는 어떻게 바뀌어요? 역수의 곱으로 바뀌니까 A 곱하기
B분의 1?
그러면 여기서 B분의 1은 뭐야, 얘들아? 값이? 그냥 요 자체인 거 이해되세요?
네.
그러니까 B분의 1에다가 뭘 대입하면 돼? 2와
21분의
이거 얘들아 역수 구하고 있으면 특히나 이거 무슨 수기 때문에 일부러 대분수로 쓴 거야. 왜? 너네가 역수를 고치다가 틀리라고. 문제가 그런 문제예요. 그러면 A는 어떻게 하면 돼요? A의 역수만, 아니, 그러니까 정확히는 A라는 수만 구하면 되죠. A는 어떻게 구하면 됩니까? 부호 얘들아, 역수 구할 때 갑자기 부호를 없애는 친구들 있는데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 5분의 3이고 이렇게 곱해주면 되는 거 맞아요?
마이너스 5분의 3. 네.
그러면 마이너스 5분의 3에다가 곱할 때 얘들아 분수의 곱셈 배우셔서 다들 아시겠지만 다분수로 곱해서 40이니까 50이죠? 그럼 약분하면 마이너스 7분의 10이죠? 왜? 시험.
선생님, 근데 4단원도 제가 고친 거 봐주셨어요?
근데 안 고쳐줬어요. 세모가 어쩌다 하나씩 있어요. 화내지 말고. 일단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자, 그럼 55번 보자. 55번. 55번 보면은 지금 얘를 계산했을 때 A 더하기 B 값이는 얘들아 이런 문제 많이 나빠요.
나빠요.
그리고 이런 문제는 특히나 여러분들의 어디를 공략하고 있어요? 부호 틀려라.
무.
얘들아, 그래서 제가 계속 곱셈할 때 부호부터 뭐 하라고 나와요? 결정하라고 하죠.
결정하라고입니다.
네. A는 얘들아 부호를 보자. 마이너스가 3번 곱해졌어. 한 번, 두 번, 세 번. 그죠?
마이너스입니다.
일단 마이너스 때려요. 그리고 나서 제가 이거는 다 곱셈이기 때문에 6분의 5 곱하기 4가 분 역수로 가니까 4분의 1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10분의 27이지. 얘들아, 분수가 많을 때는 한 번에 곱하는 게 나아. 왜?
약분하기 수월해지니까요.
고급진 언어 보소. 약분하기 수월해지죠. 이렇게 되니까 얘 연산하면 마이너스 16분의 9네요. 그 다음에 B 누가 만든 거야, 그죠? B부터 봅시다. B는 얘들아 일단 부호부터 결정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약수.
플러스죠. 여기까지 맞죠?
선생님.
말씀하세요.
근데 왜 16이?
어? 4, 2, 아, 네, 못 봤을 수 있죠.
아, 4가 있어.
그러면 얘들아, 요거 플러스를 이거 부호 틀려서 틀리는 사례가 너무 많기 때문에 부호부터 결정하라고 하는 거예요. 4분의 3은 역수가 아니지만 뒤에 마이너스 이 친구는 15분의 8로 역수를 잡고 1은 얘들아 가볍게 안 곱해줘도 되죠. 그죠? 그 다음에 뒤에 거는 2분의 얼마예요? 3 이렇게 되죠. 그럼 2분의 3이니까 얘들아 최대한 똑같은 수끼리 약분하자.
이렇게 없어지는 거 맞아요? 그러면 5 되니까 답이 5분의 3이네? Y.
2는 2랑 4가
4, 2, 8.
아.
그러면 얘들아, 요거를 뭐 하라고 돼 있어요? A 더하기 B죠? 왜? 너네 통분까지 시킬 계획이거든.
우.
그러면 얘들아, 16이랑 5는 서로소예요. 서로소 뜻이 뭐였지? 도영아?
서로소요?
어.
그 둘이
응? 응?
어 서로
음. <laughs> 기다려보자. 도영이가 지금 딴짓하고 있었거든. 일단 도영아 말해봐. 아니, 예를 들어도 이해할게. 예를 정확히 들면.
서로소가
응?
그거 차가 2가 되는.
너 서로소 우리 시영이가 먼저 손 들었으니까 말해보자.
네, 대공약수가 1.
맞아. 최대 공약수가 1인, 두 수 사이에서 최대 공약수가 뭐인 관계? 1인 관계. 복습을 해야겠군요. 그래서 80분의 3인 거 맞아요? 이해되세요? 응. 그 다음에 이제 57번 보자, 얘들아. 57번은 지금 네모 안에 알맞은 수 이렇게 나와 있네? 네모 안에 알맞은 수가 뭐야, 지금? 얘들아, 나눗셈을 나중에 한꺼번에 하려고 하면 안 돼요. 일단 마이너스 5분의 6 곱하기 네모 곱하기 3분의 7이 마이너스 3분의 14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얘들아, 요거는 지금 뭐를 이용해서 일단 이것도 곱셈이니까 법칙을 몇 개 가져옵시다.
근데요.
직 전에 이거 뭐예요?
교환.
네, 교환 먼저 합시다. 마이너스 5분의 6 곱하기 3분의 7을 먼저 곱하고 그 다음에 모르는 친구가 마이너스 3분의 14래요. 이렇게 하는 게 맞겠죠? 그럼 앞에 거 먼저 계산해보면, 네, 계산하면 5분의 14에 마이너스 곱하기 네모가 마이너스 3분의 14네. 맞아요? 그럼 얘들아, 양쪽에 14가 똑같네?
네. 네.
그럼 똑같이 나눠서 마이너스 14채로 날려버립시다. 날렸어. 그러면 5분의 1 곱하기 네모가 얼마래? 3분의 1이래요. 그러면 얘들아 어떻게 됐겠어? 일단 분자에서 약분이 됐겠지? 그리고 3이 있었겠지?
선생님.
네모 안에 얼마? 3분의 5죠. 왜?
왜 그 5분의 1 곱하기 3분의 1이에요?
왜냐면 양쪽에 똑같이 저울에서 유빈아 마이너스 14로 나눠준 거야. 근데 이거는 양쪽에 똑같이 나눠줘야 돼. 이해되세요?
그럼 3분의 1. 아, 네. 이해됐어요.
네, 그 다음에 59번에 별표를 좀 많이 쳐놓고 번분수라고 써놓자.
번분수는 A 그 아래 S분의 A.
얘들아, 번분수가 뭔지 잠깐 설명 좀 할게요. 번분수는 지금 여러분들 책에 어디냐면 61, 62쪽, 63쪽에도 나와 있어서 이건 너네가 한번 풀어볼 건데,
12쪽.
이거 얘들아, 번분수는 쉽게 말해서 분모에도 뭐가 있는 거야? 분수가 있는 거야.
아.
그러면 저번에 제가 한번 얘기한 적이 있어요, 얘들아.
A분의 B분의 C.
어, 맞아. 그 친구인데, 보자. 얘들아, 이게 대표적으로 B분의 A가 B분의 C로 나눠진다를 할 건데, 얘들아, 분수의 이 길다란 짝대기는 사실 나눗셈 기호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럼
B분의 A 나누기, 맞아요. BC분의 그건데, B분의 C니까 지금 도영이가 말한 대로 BC분의 AD죠. 맞아요?
네.
그걸 여러 번 할 거예요.
아우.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얘들아, 한번 보자.
안에
A 값부터, A 값부터. 이거는 너네가 지금 익숙한 대분수 만들기 놀이할 거예요. 얘들아, 4분의 27은 4와 4분의 24 더하기 4분의 3인 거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러면 여기 앞에 요 A 값은 어머 6 thank you very much 이러고 끝나고요. 그 다음에 이제 B 값 봅시다. 아니면 얘들아, 번분수라는 개념이 이해가 어려우면 B 값은 일단 4분의 3이 1분의 B 더하기 뭐 어쩌고랑 같은 거잖아요. 그럼 얘들아, 1로 나눠줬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 맞아?
네.
왜?
왜 A 값이 왜?
4분의 24 나누면 6이잖아. 그리고 이거 다 양의 정수라고 나와 있어.
왜 4분의 24가 있죠?
여기서 양의 정수인 자연수 값만큼 빼낸 거야.
아.
그러면 얘들아, 4분의 3을 1로 나눈 거니까 뭐가 되는 거야? 이 밑에 분모가. 누구의 역수인 거야? 4분의 3의 역수값이랑 똑같은 거야. 그러면 4분의 3의 역수가 뭐죠? 도영아?
4분의 3은 3분의 4.
좋습니다. 3분의 4가 b 더하기 c분의 1인 거잖아. 그러면 여기서도 얘들아, 1 더하기 3분의 1로 고치니까 여기는 얼마야? 얘가 1인 거 맞아요? 그럼 b가 1이고 그러면 얘들아, c분의 1이 3분의 1인 거잖아. 그럼 c는 얼마예요? C는 같이 나오네.
3.
C는 3이죠. 3이니까 다 더하면 답 얼마? 10이죠. 이거 제가 알고 있기로 어디지? 절대강좌에도 하나 나와 있고 해가지고 그때 한번 풀어볼게요. 일단 여기까지는 이해되세요? 여기까지 먼저 필기하자, 얘들아. 왜? 얘들아, 58번은 두 수 곱이 마이너스 1이래. 그러면 이거 얘들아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이 두 수 곱이 마이너스 1이다는 역수, 그 수의 역수에다가 부호만 바꿔줬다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까지 맞아요? 아, 이따가 제가 붙여줄게요. 그러면 얘들아, A는 누구랑 만나? 3.75랑 만나죠. 그럼 A는 3.75가 어떻게 되냐면 3과 4분의 3이잖아요. 그러니까 3과 4분의 3의 역수에다가 곱하기 뭐 한 거야? 마이너스 1인 거 맞아요? 그러면 4분의 지금 얼마야? 15지? 그럼 마이너스 15분의 4겠네, A는. 여기까지 맞을까? 그럼 B는 누구랑 지금 만나요? 접었을 때 얘들아.
B 같은 경우는
B는 마이너스 3분의 7이랑 만납니다.
그러면 얘들아, B 같은 경우에는 구하기 완전 편하죠. 그냥 7분의 3이죠. 근데 얘들아, 이거 왜 마이너스 1이 되는 걸로 문제가 나와 있냐면 너네가 역수까지는 잘 찾는데 부호 바꾸는 거 꼭 갑자기 어머 부호를 바꿨어야 된다 이렇게 되기 때문이에요.
선생님, 왜 7분의 1반 7분의 3이에요?
어?
왜 1반 7분의 3이에요?
무슨 말이야?
그 마이너스 3분의 7.
곱해서 뭐라고?
아, 마이너스. 아.
C는 그럼 얘들아 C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2.4에 역수에다가 곱하기 뭐 한 거야? 마이너스 1이죠? 그럼 일단 플러스네? 근데 마이너스 10분의 24 같은 경우가 12분의 5죠?
네, 플러스 5분의 10.
그러니까
아, 12분의
12분의 5 나오죠? 그랬을 때 얘들아 문제 또 다 뭐 하세요? 응, 곱해요. 그럼 얘들아 봐봐. 음수, 양수, 양수니까 일단 답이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결정하고 해요. 제가 이 문제 왜 자꾸 결정하고 하라는지 알겠죠?
아, 그럼 헷갈릴 수도 있어요.
부호 때문에 틀린 경우가 저번 학기 때 너무 많았어요. 어머, 부호! 막 이러면서. 그럼 얘들아, 4 곱하기 3은 12. 어머, 잘가 이 녀석 하고 1, 3 하니까 답이 얼마야? 마이너스 21분의 1이죠. 이런 문제 이제 열받게 어떻게 나와요? 보기에? 21분의 1도 있어요. 얘들아, 계산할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거듭제곱 먼저예요.
중간고사 때.
맞아요?
네.
거듭제곱 하고 나서 괄호 안에 있는 뺄셈을 해줘요. 그 다음에 뭐를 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중괄호.
나눗셈.
아.
나눗셈 먼저 해줘야 되죠. 그리고 나서 뭐? 곱셈, 그리고 덧셈이죠. 그러니까 가운데 네 번째 친구 누구?
미음입니다.
우리 학원 이런 거 적으라는 문제 나와요.
선생님, 그리고 이 중간고사 때 나와요.
적으라는 게 나와요.
순서대로.
시영아 좋았다. 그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놓고 저는 거꾸로 써요.
거꾸로.
이거 중간고사 때 나온다는 뜻입니까?
얘들아, 내가 말했잖아요. 대놓고 뭐 나옵니다라고 말할 수 없어요. 다른 반도 있기 때문에. 근데 제가 이렇게 강조하는 데 다 이유가 있겠죠. 얘들아, 이거 봅시다. 얘는 지금 이런 식으로 계산합니다라고 나와 있어요. 대문자 M은 뭐하래? 서로 곱해요. 대문자 D는 앞에 수 두 배에서 D로 나누래요. 라는 뜻이에요. 그럼 이거는 하나씩 천천히 해야 돼요. 이거 얘들아, 계산 틀리게 했다가 이런 문제는 어떻게 되겠어요? 한 군데서 계산 틀리면 뭐 하는 구조야? 다 틀리는 구조죠. 그럼 얘들아, 요거는 서로 곱하는 거니까 이렇게 한 번만 옮겨 쓰고 마이너스 2분의 1이라고 잘하면 되고, 두 번째도 얘들아, 괄호 안을 먼저 해야 돼요. 갑자기 어머 나는 괄호 안을 탈주할 거야 이러면 안 돼요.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5분의 42죠. 그 바뀐 단어는 아닌 것 같은데. 21인 거 맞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 게 킥이죠. 마지막 게 왜 킥이야? D하고 마이너스 2분의 1 하고 21을 할 건데, 얘들아, 앞에 수가 C인 거야. 그러니까 정확히 표현하면 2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에다가 21이니까 얘도 답이 마이너스 21분의 1이네요. 이해되셨어요?